공공공삼 노인성이 유숙하는 섬 배진성. 서귀포는 어디라도 문만 열면 태평양이다. 서귀포 혁신도시에서 중문관광단지까지 이어도 길을 걷다가 태평양으로 간다. 설문대할망의 막내아들을 만나러 간다. 남극 노인성이 유숙하는 이어도로 간다. 바다에서 해를 본다. 물이 아프다. 인간들의 욕망이 낳은 쓰레기들의 섬, 썩지도 않는 플라스틱 욕망들의 얼굴, 바다의 글자를 더 자세히 본다. 어머니가 보인다. 어머니가 아프다. 아픈 어머니에게 방사능 오염수까지 먹인다. 태평양의 수평선이 트로이 목마를 끌고 온다. 북극곰의 신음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바다와 하늘이 함께 뜨거워지고 있다. 이제 막 성인이 된 막내아들이 뜨거운 어머니 이마에 물수건을 올린다. 유숙하던 노인성도 곁에서 돕는다. 서천꽃밭 꽃감관도 불사화를 가져온다. 용궁으로 가는 올레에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노랫소리 들려온다. 하늘에는 서천꽃밭이 있고 땅에는 마고성이 있고 바다에는 이어도가 있다. 어머니를 살리려고 노인성과 꽃감관도 떠나지 못한다. 참고. 서귀포시에 도로명주소 이어도로가 있다.